가자, 따라와. 어딨어?
응.
들어가. 앞으로 달려.
왔던. 잘했던. 잘했지.
뒤에.
야, 아니, 왜 락 안 돼?
뒤에 멍청아. 아니 씨발 뒤에 사람 있다고. 집에 숨어있어 이 새끼야. 영상 찍고 있는데.
응. 이거를 바로 막 하면 돼.
어, 추첨한다.
추첨이면 안 때려지지? 어, 때려지네?
추첨한다.
<laughs> 죄송합니다, 형님. 아, 죽어.
저 새학기란 게 후템이거든?
응.
저걸 어떻게 털까? 미츠야.
이렇게, 새학기는, 새학기는 방학으로 털면 돼.
데려올게 애들.
응.
아니요, 하지마 이 새끼야.
아, 잠깐만. 이 개새끼가 굉장히 새끼야, 이
집에 있어봐.
냉. 디센이 마카 털어야 돼. 맞지?
엉.
마카 개자식들.
어디, 아, 여기 있네. 모자를 벗고 당당하게.
<laughs> 그러다 터지는 거 아니야.
당당하게 모자를 벗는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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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마카, 마카, 마카 밖에 있잖아, 마카. 빨리 데리고 와, 마카.
헤헤.
야, 마카, 마카가 니 때린다, 때린다, 때린다.
이 새끼 개쎄! 아, 까비?
몇 대 맞았는데 피 반, 반 남았어?
어, 저게 뭔 셋이야? 나 공방 안 했어.
당연히 공부하면 안 되지. 필드에서.
정복자인데? 나 약탈자인데.
헐, 어떻게 나보다 템이 안 좋을 수가 있어.
그러게. 애들 어디 갔냐?
야, 이 새끼들아.
헤헤. 템 주웠다.
여기 있다, 디스니킹. 야, 올라왔다, 올라왔다. 디스니킹 왔다. 싸운다, 싸운다.
개패! <laughs>
널 치고 싶지 않다는데? 어, 지지요? 어, 보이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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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루.
지지요. 보이루, 보이루, 보이루.
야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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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야, 난 때려도 되지, 여기서.
응.
아, 밀막으로 밀어봐. 나 밀게, 밀막으로.
오, 잘 밀었똥.
잘 밀었던?
아, 상자 열렸다.
밀막으로 밀어주고요.
앙힐띠.
밀어, 밀어주고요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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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내가 계속 밀게, 계속 밀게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프리 딜, 내가 프리 딜.
난 계속 밀게.
나이스.
오케이. 야, 얘 깨졌는데, 바지?
바지 날라간 거야.
아, 야, 여기, 여기 템.
나 정복자 줘.
응.
어, 아싸 밀막이다. 이 밀막.
야, 실망이라는데? <laughs> 실망이래. 실망이래, 봐봐. 디스애니 킹.
음.
<laughs> 은돌이 인성. 드러나다. 드러나다.
이 밀막 개 좋은 건데.
마카님, 어쩔 수 없습니다.
핵. 이 밀막 개쎄. 니 맞아볼래? 이 밀막으로?
어?
맞아볼래? 이 밀막으로 맞아볼래?
때려봐, 때려봐, 때려봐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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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
<laughs> 개쎄지.
야, 근데 검이 더 세. 그건 맞아? 야, 근데 이제, 이제 쟤들 우- 이제 우리 쪽으로 안 올 테니까 그냥 우리가 털자. 하, 라고 밖으로 나가든지.
아, 올걸? 마카를 털었으니까 올걸? <laughs> 날라가는데 그냥?
예.
그냥 날라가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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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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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야, 오케이. 아, 존나 까비네. 어, 야, 이거 뭔 딜이야?
들어와 이 새끼야. 뭐해?
야, 방금 뭔 딜이었냐? 키 몇 한 거야?
아, 까비? 아. 아, 씨발!
야, 저, 될 뻔했잖아.
나 화면 작은 화면이라서 좀 그래. 아, 까비. 잘 봐.
얘 밥도 쳐. 응.
어, 야, 렉 걸렸다.
야, 멀래기야, 멀래기야.
Nice!
야, 야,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Nice! <laughs>
개꿀, 개꿀. 때려주고요, 가해주고. 때려주고. 야, 피 없을 때, 피 없을 때 어떻게? 어떻게 한다? 아, 야, 일단, 오케이. 아, 이 새끼 힐 쳤어, 힐 쳤어, 힐 쳤어.
밀막으로 계속 밀게.
오케이, good, good. 아니, 밀,
저기 서버 나갈 것 같거든? 나 힐 칠게 혹시 모르니까. 밀었덩.
나이스, 나이스. 나도 힐, 힐 칠게, 나도 그냥.
밀어, 밀어, 뭐해? 나와! 나와봐.
이 새끼 뒤진다.
어, 나이스, 밀었다.
야, 내가, 내, 나이스.
밀었덩. 나이스.
좋아, 좋아, 좋아.
오, 야, 백기사 나이스. 야, 바지 줘, 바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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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복자.
바지 줘, 바지, 바지, 바지.
정복. 이게 바로 렉 컨트롤 게이드. 그치, 그치.
잠깐만.
지린다니까? 렉 컨트롤.
기분 개 좋은데? 힐 있지?
어.
이제 생길 거야, 니.
아니, 힐 콜 좋은 거 같은데.
이제 니 생길 거야.
뭐가? 힐이?
응.
힐 십팔 초 남았다. 뭐야, 이 새끼.
뭐야, 이 새끼? 옆에 숨어 있는 거 같거든?
<laughs>
아닌데? 안 숨어 있네? 갔다 올게.
이거 할 줄 알았다. 피구! 개패! 밀막! 밀막! 나이스! 야, 못, 못, 못 나오게 막을게. 잡아게.
새끼?
어. 아, 까비?
까비 아깝다. 야, 어차피 근데 저거 쓰레기잖아. 그치? 템.
저, 아니, 저거 체력 오류 걸린 거야, 쟤. 저 새끼 템 통치자였네.
아, 그래?
쓰레기구나.
야, 연습 수업 없어, 리얼로?
어. 헤헤.
그럼 씨발 망한 거 아니야?
뭐가 이래 많냐?
아니,
아, 여기도 창고 있구나.
털러 가자.
오겠지, 알아서. 시발로마.
쏘리. 야, 쟤들은 물량도 많은데.
어, 좆됐다!
어야! 뭐해?
용가라!
야, 나가. 그냥 나가봐. 아, 지금 나가면 안 되겠다.
아, 닥쳐, 닥쳐. 어, 야, 터운데?
뭘 털어, 너가, 너, 미친 새끼가, 씨. 미친 새끼네. 쌍토라이 새끼. 어, 나 털었어, 야. 아, 통신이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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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좆됐다. 야, 니, 니 락 안 돼 있어서 나 좆된다.
야, 미안해.
아, 나 락 안 돼 있어서 좆됐는데, 이거?
나 털릴게. 나 털린다.
아, 나, 나 털릴 것 같아. 아, 씨발, 야, 아니.
아싸, 밀막 넣었다! 와, 씨발, 밀막 넣었다.
아니, 아니, 너, 야, 나 내가 털린다니까, 이거?
오케이, 곧 갈게. 니 막으러.
아, 잠깐만, 좆될 뻔했네.
어딨어? 집 안에, 집 안에.
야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아니, 너, 너, 나 락 해주라고.
아, 살았어? 저 내 집 아니야.
아, 니 집 아니야? 나 락 안 해갖고 좆될 뻔했잖아.
아, 저게 왜 들어가지? 작은 화면이라서 너무 헷갈려. 집으로 와.
네. 집으로? 집으로 왔다. 야, 이 개새끼, 경찰 새끼.
야, 나 밀막 넣고 뒤졌어. 와, 씨발, 살았다. 저게 왜 들어가지냐? 갑자기 저게 들어가지네? 힐발판 밟고 올게. 나 너무 작은 화면이라서, 너무 작은 화면이라서 큰 화면으로 하면 렉 걸려갖고 작은 화면으로 하는데 진짜 개 힘드네, 씨발.
아, 오늘, 오늘 어떻게 됐어, 간판? 누가 이겼어?
사이?
간판 누가 이겼어, 우리? 이번에?
안 했어.
안 했다고? 결국은?
응.
왜?
몰라? 안 했어.
난 앞에서 딱딱, 딱딱, 딱땅, 딴딴, 딴딴.
오, 씨발 깜짝아.
그렇지.
이제 체력 올려걸렸다. 나이스. 응, 못 들어와 니들?
올라와봐, 올라와봐, 올라와봐.
아.
야, 하나, 둘, 셋 하면 열어봐. 아, 닫아봐, 닫아봐. 하나, 둘, 셋.
어? 뭐 하는 거니?
아, 야, 야, 닫아, 닫아봐, 닫아봐. 닫아봐. 아, 닫고 있어야지. 하나, 하나, 둘, 셋 하면 열어. 아, 닫아, 하나, 하나, 둘, 셋. 아니.
나이스!
오케이, 나이스. 이걸.
얘 통치자 아니냐?
야, 장비보기 하고 있으면 어떡하노. 야, 지금 털린다, 쟤 털린다. 힐 쳤다, 힐 쳤다. 나이스. <laughs> 뭐야, 뭐야. 이 병신은 뭐야.
이 병신은 뭐지?
뭐야, 이 새끼. 이 새끼 뭐야.
피 따니까.
뭐하냐?
야, 통치자지.
통치자 고맙다. 야, 통치자 하나 더 있어, 나. 결국은 정복자 하나죠? 정복자가 아니라.
야, 나 씨발 화살 들고 때려갖고 피 개많이 깎였는데? 어차피 우린 이득 아니냐?
맞지. 아, 나는 뭔가.
바지. 젠장 바지가. 아, 약탈자가 있는데 밖으로 가기 귀찮다. <laughs> 야, 도초 다 셋 입었어. 도초.
개꿀 아니야? 야, 근데 도초가 다 쓰리 보면 우리 집 들어오면 우리가 털리는 거 아니야?
어, 나이스 때렸고.
저 새끼 뭐하는 새끼지? 아까비?
아, 뭐야, 이거 장, 뭐야, 장미국 이거 다이아몬드 그냥, 그냥 다이아몬드 세트이잖아. 맞지? 야, 나 문 열어줘. 야, 그냥 다이아몬드 세트 맞지?
뭐 안 열려. 더블 클릭 마우스인가? 내가? 뒤에.
더블 클릭 마우스야, 너?
아니? 이 피씨방이라서 잘 모르겠어. 더블 클릭인 것 같은데? 공속 개빨라.
한번 해봐. 한번 해봐, 해봐, 해봐.
공속, 공속 개빨라.
클릭해봐, 클릭해봐. 아, 여기 클릭해봐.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 존나 개빨라. 맞아볼래, 나한테?
한 대, 한 대 때려봐, 한 대.
개빨라. 님 못 느끼겠지만 나한테서는 지금 열, 열다섯 대 넘게 때렸어, 난.
오토급이야? 문 열어봐.
뭐야, 이 새끼. 깜짝아.
쟤 피 없는데.
밀쳤어.
어야, 블랜드! 들어가, 그냥.
야, 떨어져! 아, 미안. 야, 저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
아, 야, 씨발, 왜 날 밀어. 아, 돌아가라고?
어. 아, 이 새끼 저, 어차피 일로 간다. 야, 이게 보호구역이야?
좋아.
스폰 친다, 이 새끼. 얘 스폰 친다. 야, 집으로 가. 아까 그 새끼들 집으로 가. 막아.
오케이. 야, 내가 이 시프트하고 우- 누르고 있을게.
개 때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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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이스.
야, 근데 나 피 없다.
오케이. 아, 저 못 밀칠.
뺀다. 야, 경찰 있다. 야, 정면에 경찰. 아, 야, 야, 씨발. 좆될 뻔했잖아. 아, 야, 뭐야, 밀렸어.
아, 밀쳤었는데? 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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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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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, 야, 야, 나, 야, 나 도와줘. 나, 나 또 죽어, 나 죽는다.
어디, 어디, 어디.
아, 야, 야, 살았다, 살았다. 야, 니, 니 뒤에, 니 뒤에.
어딘지 말을 해야 돼.
아, 야, 니 뒤에, 니 뒤에. 야, 경찰이 계속 때리잖아, 이 개새끼. 야, 경찰 좀 털어봐.
개패, 그럼. 어머, 아, 그럼 가지마.
아니, 쟤, 쟤, 쟤 검은 개쎄. 쟤 검은 개쎄.
뭔 검이냐, 쟤? 야, 야, 집으로 들어가, 집으로 들어가, 집으로 들어가.
아이, 씨발, 야, 디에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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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, 집 들어와봐, 집 들어와봐.
뭐지? 바지 먹었다. 개척자. 쓰레기. <laughs> 일게임이 노동의 눈물 왜 이렇게 많아? 짤짤이로 너무 많이 파밍했는데? 문 열 거 같은데? 뭐야, 이 새끼. 오, 뭐야. <laughs> 존나 자연스러웠다.
근데 우리,
야, 뒤에.
이 미쳤나, 얘?
밀지마! 아, 아, 나이스 들어갔다.
나이스, 나이스.
인. 컷.
뭐야, 이 새끼 템 개쓰레기잖아.
아, 모험가야.
뉴페이스 일로 오자. 까비.
고고.
뉴페이스 우리 팀이야?
아니?
아이, 아이씨.
마우스 선 좀 정리하고. 약간 이쪽에다가 해야겠다. 너무 선이 많이 나왔는데? 약간.